그랜드블. 봐봐, 다 잡히잖아. 씨발. <laughs> 퐞가이즈는 근데 왜 그 풀메가 없냐? 풀메 퐞가이즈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님? 이런 것도 좀, 응? 만들어. 아, 여기 다 있네. 다 보던 양반들. 어, 어.
나도 잡힌 거 보니 다 시청자들임 이은.
씨발. 아니야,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오케이. 간다. 이것도, 이 게임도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뭐냐 싶겠지만 집중해야 되거든요? 빨리, 빨리 뚫어! 뚫어봐, 좀! 야, 여기가 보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다. 아니, 씨발, 누구야, 이거. 아니, 오케이. 어! 오케이. 아니, 씨발! <laughs> 새우 좀. 어. 어? 아니, 잠깐만. 여기가 아닌가 본데? 위로 올라가서. 에이, 아이, 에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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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아이, 씨발! 누구야? 빨리 가야 돼, 이거. 개수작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아. 아. 오케이. 아이템 먹어. 어, 뭐야, 왜 나 아이템 안 먹었? 아, 나 이 활이 있네. 어. 오케이. 올라가. 어! 오케이. 먹어. 칼이다. 오, 칼 좋은데? 지금 상황에? 아! <laughs> 올라가야겠다. 아, 씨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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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laughs> 아이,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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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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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laughs> 야, 들어가. 오케이. 야, 못 들어온 사람 두 명이다. <laughs> 두 명 못 들어왔다. <laughs> 씨발. 아, 협동전이다. 아, 이거는 솔직히 존나 할 게 없거든요.
요거 솔직히 이거 그냥 중앙에서 아무것도 안 하면 사람들이 그냥 알아서 다 해줌. 어, 우마무스메.
Ready? Engage.
<laughs> 진짜 아무도 아무도 뭐 아무것도 안 해. <laughs> 야, 이게 더 재밌겠다 씨발. 야, 야 외국인들이 알아서 해줄 거야. <laughs> 야, 근데 이건 어떡하냐? 오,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음. 어어어어어어어어 빨리 뚫어주세요 뚫어주세요. 오케이. 음. 아무도 딜 안 해. <laughs> 어, 여기 막 열심히 쏜다 열심히 쏜다. 살긴 살아야 되니까. 음. 이거는 변수가 없어가지고 이 모드는
일 점의 시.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laughs> 나 지금 한 방도 안 쏘잖아. 나 뭐냐 근데 총. 나 딱총이네. 이거 쓰레기라서 어차피 안 써도 어, 쓰나 안 쓰나 의미가 없어요. 이거 졸라 구리거든. 어, 부엉이다. 저 부엉이 이름이 뭐였지? 고향 부엉이었나? 부엉 부엉 고향이었나? 고향 부엉이었나 그랬는데. 음. 오, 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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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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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어딨어, 회복. 야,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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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아, 씨발. 힘들어. 오케이, 회복, 회복, 회복. 오케이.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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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부터 이제 바닥. 아직 안 나오네. 너무 길어 이거. 근데 뭐야, 두 명 죽었어? 두 명 죽었나 본데? 음. 오, 씨발. 깜짝이야. 어, 이제 바닥, 바닥. 어, 쉣. 음.
어, 위치가 안 좋아요. 음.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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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씨발. 야, 화면이 안 보여, 화면 안 보여, 화면 안 보여. 어, 야야야야야. 어, 야야, 저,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저, 잠시만요. 야, 회복 있는 사람. <laughs> 야야, 우리 다 죽어. 오, 이거 버티면 끝인가? 이거 버티면 끝인 것 같은데? 야야, 네 명 죽었는데? 오, 오케이. 야, 네 명 죽었어, 여기서? 야, 여기 죽기 힘든데? <laughs> 여기서 네 명 죽었다고? 어. 음. 어, 뭐야. 야, 마지막에 이게 나올 때도 있어? 아, 인원이 얼마 없어서 그러나? 보통 마지막은 저거잖아. 폭탄 저거 하는 거. 나 처음 보는데? 마지막에 이거 나오는 거? 음, 이거 떨어지면 끝임? 아예? 이거는 떨어지면 아예 끝이야? 와. 오케이. 나 이 맵 처음인데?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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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야, 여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여기? 야, 야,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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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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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다행이다. 아, 씨발! 떨어진다고 끝이 아니네. 어. 어, 떨어진 지 끝인 줄 알았네. 아, 뭐야, 이건? 이거 처음 보는. 아. 씨발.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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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뭐야, 이거. 나 이 등인가? 이 등이다. 금방인데? 음. 어? 어? 이러면은 뒤에 있는 <laughs> 보남님 바이. <laughs> 음. 어, 무조건 게임 저게 아니네. 세 개가 아니, 아니 뭐야, 저게 아니네. 어, 뭐야, 나 삼 등이네?
음, 삼 등도 처음 해봐. 와, 이 사람들, 어? 격겜만 했구만. 크라바토도 안하고. 단장은 나쁜 아이데이. 숨어갖고 요우짱이랑 기분 좋은 일 해불었잖아. <laughs> 내한테는 질내 사정은 절대 안 된다 말했음서. 씨발. 요전에는 울면서 용서해주세요라고 애원해 뿜게 보류한 것인디 오늘은 내 혼자니까 용서 없이 쥐어짜 안 해볼 거이다. 각오하구나 단장. 뭐야, 납치라고요? <laughs> 아니 어떻게 팟카이시를 저격을 못해. 오케이. 솔직히 일 라운드에서 떨어지는 거는 음 문제가 있다. 사공칠공 티아이 이 아저씨 또 있네. 오케이. 온다. 오. 오케이. 저리가. <laughs> 어, 연막탄. 아, 안 보여요. 내가 던졌지만. 오! 쌉고수. 어, 연막탄. 연막탄 이런 데다 던져. 안 보이게. 여기도 던져. <laughs> 어, 쌉고수. 내 속도를 주체할 수 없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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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이거 너무, 너무 압도적인데? 어, 어, 씨발! 음. <laughs> 씨발. 아, 여유롭거든요. 어, 칼 나왔다. 아! 헐! 병력 있어! 어, 병력 있어! 씨발! 너 왜 이렇게 높게 나와? 어, 저기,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아, 시잼직. 아니, 왜 이렇게 못 놀아와, 이 씨발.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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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 비켜라. <laughs> 아, 이 아저씨. <laughs> 어. 아, 그거 조작 좀 빡세긴 함. hitbox로 할 때. 아, 또 이거야. 이 모드 별론데. 근데 사실 금괴보단 이게 낫긴 해. 금괴 하느니 이거 하는 게 낫지. 금괴는 진짜 그냥 운빨게임이어가지고. 음. 어? 나 총 좋은 건데? 이거 존나 세거든요. 그냥 씨발 이거 돌리면은 다 죽어. 어? 잠깐만. 잉. 저 그래서 퐞가이즈 지금 이거 듀얼센스 연결해놓고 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미리 준비했어야지. 퐞가이즈 한다고 했으면. 어? 왜 미리 연결 안 했어? <laughs> 준비성이 없구만. 이 모드는 시점 조작 안 됨. 이 모드는 그냥 무빙밖에 안 돼요. 음. 내가 뭐냐? 공업이냐? 네, 이거 암? 그 여기 나오는 부엉이도 이제 쏘아서 없앨 수 있음. 오는 거 그냥 쏴 쏘면은 아 씨발 없앨 수 있음. 여기 오는 거 그냥. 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laughs> 장전 좀. 다 지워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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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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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laughs> 어이, 진짜 뒤질 뻔했네. 깝치면 안 되겠다. 아니, 깝칠 거야. 옥으로 왜 나임? <laughs> 음, 뭐야, 한 명 죽었네?
오. 음, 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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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점프만 잘하면 되지 뭐. 어, 못했고. <laughs> 어, 씨발 저거 몹, 몹, 몹 죽이지 마, 몹 죽이지 마. 아, 씨발. 어, 온다, 온다. 어, 씨발. 음. 시간 얼마 안 남지 않나? 빨리. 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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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오케이. 딱총이 개구림. 딱총이 진짜 존나 구려. 음. 다 뭐냐? 또 달리기냐? 또 달리기네? 아니, 세 번째 달리기 이렇게 잘 나와? 나 이거 많이 안 해봤는데. 이 두 번째야, 씨발. 나 맨날 저거였는데. 그, 그, 저 누구야? 벨제붑 나오는 거랑 그 레이저 피하면서 바닥 피하는 거랑 그런 거였는데. 음. 아니, 이건데 이거 스타트 운이 너무 있는 거 아닙니까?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아, 씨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저 커졌어요. 어. 아이, 씨발. 아, 미친! 아이, 씨발. 어이! 아이! 여기, 씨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야만적이야? 어? 아니, 아니, 나 뭐야? 이거, 공중에서 다 떨어졌는데, 저기? 아, 개쩐다. 기회다. 와, 명치다! 어! 씨발. 누군가를 죽여. 누군가 죽여. 어! 이 씨발. 개 씨발.
나 여기로 갈 거임. 벌써 한 명 들어갔는데? 아니 이 병신 같은 타임 저건 뭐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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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병신 새끼야! 뭐해? 아니 저 사람은 왜 떨어지는 거야? <laughs> 아 씨발! 야! 한 번에 왜 갑자기 와다다 들어가? 아니 인원 많았는데? 아니 씨발 개어이없네. 아이씨. 아니 왜 내가 십일 등이야? 내가 씨지엠님 앞에 있었는데. 아니 씨발. 아니 내가 십 등이지 씨발. 내가 씨지엠님 앞에 있었는데. 얼척이 없네.